안 좋아하는데요. <laughs> 또 이렇게 하게 돼가지고 첫 인사가 너무 참 쑥스러운데요. 올랜도 <clears throat> 작업하면서 진짜 행복했거든요. 너무너무 행복했고 되게 제 안에서 모호하게 들었던 생각들을 이 연습을 하면서 내가 모호하게 잡고자 하는 구름들이 되게 잡힌 것 같은 기분이 많이 들었어요. 이 여정을 거치면서 사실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계속 갈망하고 있는 것들에 대한 마음을 가졌던 것 같은데 이 작업을 해가면서 아, 내가 느꼈던 갈망이 이런 거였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되게 좋은 정말 저한테 영향을 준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미래가 언제 올지 생각하잖아요. 근데 결국 언젠가 미래가 온다고 생각하니까 또 마음이 다 너무 편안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행복으로 준비한 작업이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재밌게 보셨었으면 좋겠고 죄송해요. 말이 너무 많아요. 그만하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죄송합니다.
뭘 죄송해.
그러면 우리 수진이 언니의, 수진이 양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.